운전 똑바로 안 해? 이게 왜 웃기냐면은 그 안 올라가는 옥타브로 하려다 보니까 뭔가 개웃긴 것 같아. 보여주지. 톤 들어보세요. 틀어드릴게요.
자네 시킨 것이 무슨 일? 울었었습니다. 결혼하게.
아니, 이 양반이.
실용.
가에 바퀴 달린 살인마들이 너무 많아.
들려요?
자기는 운전하지 마. 나 옆에 안 탈래. 농담 농담. 때 뭐가 자꾸 왔다 갔다 해서 나 너무 부끄럽잖아.
버틸만 했어?
알았어. 좀만 더 가면은 너네 집 앞이니까 내가 데려다 줄게.
어, 조심해! 야, 운전 똑바로 안 해!
자기야, 길가에 바퀴 달린 살인마들이 너무 많아.
<laughs>
자기는 운전하지 마.
와.
나 옆에 안 탈래.
다시 한번 보세요, 여러분.
내가 데려다 줄게.
다시 한번 보세요. 아니, 톤이, 목소리가 웃기지 않아요?
왔다 갔다 해서 나 너무 부끄럽잖아. 입맞춤할 때 뭐가 자꾸 왔다 갔다 해서 나 너무 부끄럽잖아.
버틸만 했어?
봐봐요.
좀만 더 가면은 너네 집 앞이니까 내가 데려다 줄게.
<laughs>
어, 조심해! 야, 운전 똑바로 안 해!
길가에 바퀴 달린 살인마들이 너무 많아. 자기는 운전하지 마.
아, 진짜, 와, 정말, 진짜, 미쳤네요.
나 옆에 안 탈래. 농담 농담. 초록불이다.
<laughs> 아,
갈게. 왜 이렇게 배고프지? 밥은 배 안 고파?
응.
나만 고파? 나 우리 일심동체인 줄 알았어.
<laughs>
나 이제부터 주차할 거니까.
웃겨 죽는 줄 알았다, 진짜. 웃기나요, 여러분? 운전 똑